어쩌면 배우님의 필모 중에서 가장 정장을 잘 갖춰 입고 가장 정극에 가까운 얼굴로 등장했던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 법전의 장태춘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어, 우선은 이 작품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, 뭐 오디션을 보셨는지부터 얘기해 주신다면요.
어, 법전도 또한 오디션을 봤고요. 저는 진짜 다 오디션을 봐서 작품을 들어갔고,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감독님께서, 이현태 감독님께서 제가 정장이 없어서 빌려 입고 갔어요. 빌려 입고 갔는데 빌려 입고 가다 보니까 약간 제 사이즈보다는 살짝 오버된 사이즈였던 거예요.
음, 음,
근데 그렇게 정장을 입고 가서 되게 막 열심히 하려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 모습 자체가 원태 감독님께서 되게 사회초년생 같고 태춘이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되게 겁이 났거든요. 이 오디션을 보러 가면서도 하면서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? 왜냐면 뭐 지금은 되게 신기하게도 전문직을 많이 해본 사람이 됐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때는 제가 전문직이 처음이었고 검사라는 직업이 되게 멀리 있는 직업 같잖아요. 사람이 살면서 검사라는 사람을 만날 일도 잘 없고, 그리고 그 작품의 연령대가 선배님들이 기본적으로 다 나이대가 있으셔서 제가 막내였는데 막내랑 그 다음 선배님이랑 나이 차도 꽤 나고 이러니까 조금 다 선배님들이 이 다들 연기도 너무 잘하시고 이러니까 일단 리딩 날부터 기가 죽는 거예요.
음,
와, 너무 연기도 잘하시고 다 이게 아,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던 작품이라 진짜 그 저는 법전 끝내고 나서 그래서 아, 그냥 잘 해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저 자신에게 그래 잘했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이 되게 기죽지 않고 내가 잘 해냈구나 라는. 예.
음. 그런.